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이번 주간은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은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덴 동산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죄인을 찾아오셔서 구원하시는 분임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죄인을 찾아오시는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보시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라고 했습니다. 본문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후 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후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벗은 줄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 수치를 가릴 만한 것들을 찾았는데 무화과 나무 잎이 넓으니까 그것으로 어떻게 엮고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팔 절에 보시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라고 했습니다. 범죄하고 무화과 나무로 치마를 만들어 입은 아담과 하와의 하루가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처음 죄를 짓고 자신들의 수치를 발견하여 가슴 두근거리며 수치심과 죄책감으로 하루를 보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어 선선해질 때 동산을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자 그들의 처음 반응은 숨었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가 이 땅의 파라다이스를 말할 때 에덴 동산 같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에덴 동산에 실제로 살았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덴 동산이 수치와 두려움으로 숨어야 할 곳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천국을 지옥으로 바꾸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불도 아니고 물도 아니고 큰 사고도 아니고 질병도 아니고 바로 죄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의 삶은 지옥이 됩니다. 그때부터 행복은 사라지고 수치와 두려움과 저주스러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죄의 영향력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천국과 같은 에덴 동산에서 살았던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한순간에 지옥과 같은 삶으로 바뀌었는지 보십시오.
오늘날도 행복했던 가정을 파괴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죄입니다. 행복했던 관계를 깨뜨리고 원수되게 하는 것도 죄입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행복 한순간에 물거품 되게 하는 것 죄입니다. 돈 떨어진다고 행복이 사라지는 것 아닙니다. 병들었다고 행복이 사라지는 것 아닙니다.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냈다고 행복도 떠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 속에서도 사랑하며 살 수 있습니다. 병들어도 서로 의지하며 사는 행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가 떠나갔어도 그를 추억하며 행복 속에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깨뜨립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죄 짓는 것 만만하게 보셨다가는 가장 비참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수치와 두려움으로 숨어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찾아오셨습니다. 왜 찾아오신 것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죄로 인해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죄로 인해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찾아오십니다. 죄로 멸망할 인간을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것이 기독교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길 잃은 양 비유에서 목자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양이 길을 잃은 것 백 퍼센트 양 잘못 때문입니다. 그럴 때 목자 되신 예수님은 양이 잘못했으니 잘못의 대가를 받아야 한다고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런 양들을 찾아가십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죄로 멸망하지 않도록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죄인된 저희들에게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아담을 찾아오신 하나님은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아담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시려는 말씀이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자유롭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숨어 있습니다. 내가 왜 숨어 있지? 이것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자신이 지은 죄를 알게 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혹 죄악된 자리에 계시지는 않습니까? 혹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의 찾으시는 소리가 들리신다면 속히 회개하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아담은 자신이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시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아담은 자신이 죄를 지은 것이 여자 때문이라고 변명하였습니다. 이것이 죄를 지은 자들이 가지는 두 번째 반응입니다. 첫 번째는 숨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죄의 책임을 전가한다는 겁니다. 심신이 약해서, 환경이 나빠서, 유혹이 많아서, 주위에서 부추겨서 라고 하는 것이 다 책임 전가요 변명입니다. 이렇게 죄에 대해 변명하고 책임을 전가하면서 관계들이 다 깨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죄를 짓고 책임을 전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은 성도는 다른 사람의 죄를 나의 죄로 안고 회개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인간과 뱀에게 저주를 내리셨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은 뱀을 저주하셨습니다. 그것은 뱀이 여자를 유혹하여 죄를 짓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 뱀의 유혹만 없었더라면 인간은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뱀은 사탄을 상징합니다. 이 뱀에 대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뱀을 저주하시면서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신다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복수가 아니라 단수입니다. 그 말은 여자의 후손 한 사람이 뱀의 후손과 원수가 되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여자의 후손은 장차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탄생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탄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다 했습니다.
뱀은 머리가 상하면 머지않아 죽게 됩니다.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사단의 권세는 큰 해를 입고 몰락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사탄은 머리를 상한 뱀과도 같습니다. 아직도 사탄이 권세를 떨치는 것 같지만 곧 멸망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으로 범죄하여 저주를 받는 자리에서 아담의 후손들이 받게 될 구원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범죄한 인간들을 죄로 심판하여 멸망케 하시기보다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하여 저주받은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를 믿음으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보내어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범죄한 저희를 심판하시기보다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그 은혜를 알고 새해에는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는 자 되도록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해에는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